수비 콜하고!
누구 교체 달라는데요?
어?
아닌가? 아, 경찰인가? 아, 그래요? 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은데? 까비용.
아, 멘팅 하면 해체나 연습해야겠다.
오이! 오이!
와! 경윤이가 해, 경윤이가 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이!
예. 진짜로?
소리 지르다 비누라.
매치 바뀌었어요. 준아 매치 바뀌어.
매치.
One shot, one shot!
아, 준아 못 쉬겠네.
자, 과연 넣을까요? 아, 이거 앞링팀인데. 아니다, 뒷링팀.
탱. 오.
Good shot.
<laughs>
<laughs> Nice shot!
수비로 잡자, 수비로!
와! Good shot, good shot!
잘 안 보인다.
아, 까비, 바로 올라야 돼. 오케이!
원매수야!
뭐야, 나 못 반.
Air ball 3개에 1골.
어. <laughs>
Nice. 20초 공격.
사실상 8골. Nice cut!
오이! 오이!
민성이 뽀록.
뽀록 좋은데?
들어가면 진짜 됐다. 이야! 동우 nice.
<laughs> 좋다.
점수 올라간 거예요?
아, 몰라.
들어가기 전에 올라가. Good D! Good D!
어이!
와, 오늘 터진 날인던데? 까비.
나이스, 이렇게 해서 안 들어갔다.
아, 슛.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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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던져줘, 민성이도. 민성이 시그니처 슛! 까비.
자유투 못 넣는다고요. <laughs>
3점이었으면 들어갔는데. 까비.
오이.
역시 맨투맨만 하는 재학생 잘하는군.
오이. 오이.
오!
오이. <laughs>
준아 까비, 준아 까비 일어나.
민성이 good D!
까비, 까비.
민성이 잘한다. Nice. Nice.
준아 할 수 있어? 교체해야 될 것 같은데?
좋지 못한 모습.
오이.
아, 높다.
야, 앞에. 까비. 야, 어? <laughs> 아이, 못 찍었다. 아이씨, 못 찍었다.
아, 성공했으면 멋있었는데.
엘리오 스탄트 각이었는데.
40대야. <laughs>
22년만 젊었어도.
콜해야 돼, 콜해야 돼!
아유, 진짜야. 괜찮아, 괜찮아. 와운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씹었을 때 얼마나 넣으려고. 오케이, 수비 좋고. 슛 주지 마, 슛 주지 마.
덮쳤다. Nice. Help 받아. 어, 뭐야?
Nice, good D!
가라, 경윤아. 아, 양지혁은 거기서 안 잡아, 경윤.
궤도로 잡아. 궤도 아니면 안 잡아.
오이, 오이, 오이.
아, 민성이
민성이 형, 민성이 형, 민성이 형.
던져줘. 아, 이거 먹혔다. 와! 까비.
Nice, good D!
까비, 까비, 까비.
준하도 지금 시기하는 게 낫지 않아요?
너 판다?
준하랑 바꿔버려요. 2분 남으신.
어차피 맨 아니?
네. 아, 저 하고 바꿀게요.
그다음에 진짜 많이.
<laughs> 에프터스쿨. 버티고, 버티고, 버티고. 아이고.
아, 왔다.
야! 야, 근데 못 찍어, 못 찍어. 미안, 미안. 아, 이거 삼각대 아니니까 어렵네.
손이 불편해서 그런 거 같아.
파울 해보러.
오, 트래블링.
준아, 준아. 야, 수비 바꿔줘야 돼.
Nice, nice.
물 없이 대회 뛰는 것도 신기하다. 오.
아이고. 드디어 시작인가?
옆에 자리 비어있긴 한데.
어, good D, good D. 아, good D, good D.
뛰었다, 뛰었다, 뛰었다.
던져야 돼. 아, 까비. 야, 수비 한 번 해, 수비 한 번 해.
어야!
자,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상훈아, 침착해.
아, 아까워.
어이, good D, good D.
오이! 오. 공 봐. 어이, good.